지금 LNG 추진선 관련해서 수주가 계속 폭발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은요, LNG 선박의 필수적인 초저온 보냉제를 만드는 전문 기업인데요. 와, 수주 실적이 무려 1조가 전망이 됩니다. 자, 게다가 LNG 추진선 관련해서는요, 전 세계 1위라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은요, 단기간에도 주가 200% 이상씩 올리는 힘이 있는 끼 있는 종목입니다. 자, 올해 하반기에 400% 이상이라는 엄청난 상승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말 급등이 초임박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급등의 정석 최하나입니다. 와, 여러분들 또 적중했습니다. 쌍방울로 50% 드렸고요. 자, 쌍방울 후속주로 IOK 20% 그리고 미래산업 35%. 와, 벌써 3일 만에요, 100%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이게 바로 급등의 정석 클래스입니다. 자, 여러분들 뭐 2%, 3% 이렇게 먹을 거면요, 솔직히 유튜브 왜 봅니까? 그냥 주식 안 하는 게 더 낫습니다. 최소 10% 이상은 가져가셔야지만 의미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요, 계좌 역전 희망하시는 분들은요, 아래 번호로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은요, 경기 회복 기대감에 최대 수혜를 받으면서 연말까지 대폭 상승할 황금 폭등 종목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지금 해운의 상승 흐름이 너무 좋은데요. 이 흐름을 타고요, 주가 200% 단기간에 끌어올릴 종목입니다. 조선 기자재 종목으로 가지고 왔는데, 자, 여러 선박들 중에서도 요즘 트렌드죠. 바로 친환경 선박 LNG 추진선 관련 종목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주식하실 때요, 친환경 이 세 글자 들어간 거 아니면 그냥 쳐다도 보지 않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경기회복 기대감과 함께 친환경 트렌드 타고 훨훨 하늘 위로 주가 날아갈 오늘의 히든 종목 가져가실 분들은요, 지금 바로 아래 번호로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매수 매도 타이밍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은요, 단기간에도 주가 200% 이상씩 올리는 힘이 있는 끼 있는 종목입니다. 자, 최근 흐름 보시면요, 저점 계속해서 높여가면서 지금 주가 우상향하고 있고요. 자, 최근 흐름 보시면 단기적인 박스권 형성이 되면서 이후에 추가적인 200% 급등을 위해서 지금 살짝 눌려있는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이때 타이밍 잘 공략하시면 단기간에 200% 그냥 먹는 겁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은요, LNG 선박의 필수적인 초저온 보냉제를 만드는 전문 기업인데요.
와, 수주 실적이 무려 1조가 전망이 됩니다. 자, 게다가 LNG 추진선 관련해서는요, 전 세계 1위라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국내 1위도 아니고요, 전 세계 1위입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 미래의 성장성을 보신다면 주가 상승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지금 LNG 추진선 관련해서 수주가 계속 폭발하고 있습니다. 탄소 제로 친환경 그린 뉴딜, 바로 친환경 ESG 정책 때문인데요. 자, 올해 하반기에 400% 이상이라는 엄청난 상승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말 급등이 초임박했습니다. 급등 터지기 딱 직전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타이밍 제대로 잘 잡으시면요, 400% 초급등 단기간에 가능합니다. 아래 번호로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요, 하단 번호에 해답이 있습니다.